저는 저희 아버지의 할머니 때부터 엄청 믿음이 좋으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계속 모태신앙이었고, 이게 모태신앙이 나 모태신앙이다, 그래서 흔들리진 않는다 하지만 뜨겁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을 당연히 믿지만 뜨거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부터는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제 성우가 되고 그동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온실 속의 화초? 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그렇게 자라 성우가 됐다 보니까, 그럼 성우가 뭐 한 번에 된 것도 아니고 고생도 여러 번 하고 밖에서 일도 하면서 상처도 많이 받고 그런 과정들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뭔가 깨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지금 생각해보면. 성우가 되고 이제 막 뭔가 구설수도 많고 뭔가 그런 치임에 제가 좀 이렇게 버틸 힘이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근데 그러면서 이제 믿음 생활도 약해진 거죠. 오히려 그럴 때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하, 너무 힘든 거야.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자꾸 있고 왜 자꾸 나를 저렇게 억울한데? 막 이런 것만 계속 있다 보니까 믿음 생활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힘들 때 기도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때. 그러다가 정말 그냥 세상 사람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힘들 때였는데 주님 못 잡으니까 해결이 안 되는 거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세상적인 사람으로서 그냥 난 너무 힘들고 쟨 너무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들은 왜 나를 계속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이 마음 가득으로 살다가 어느 날 녹음을 갔는데 어떤 분이 지윤이 교회 다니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무 안 친한 분이. 아, 왜 물어봐? 음. 그때 당시 뭐 또 교회에 대해서 약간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일 수도 있으니까 세상적으로 네. 이제 우리의 잘못으로 이제 이미지가 그렇게 돼 있을 때였으니까. 네, 이랬더니 그럼 하나님 계시다는 걸 믿니? 그래서 네 하면서 그 속으로 근데 요즘 교회는 못 나가고 있긴 한데 그래 하나님 지윤을 너무 사랑하시나 보다 이런 얘기를 툭툭 그냥 던지시는데 제가 그때 너무 그냥 힘들 때였어요. 근데 내가 그 말에 그냥 단답형으로 뭔가 의심 반 대답은 해야 되고 이러면서 대답을 하는데 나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너무 들었어요. 그냥 순간 헉! 근데 나 지금 하나님이 계시고 난 하나님 믿는 사람이란데 나 지금 요즘 교회도 안 나가고 힘들다 힘들다 죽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팡 드는 거예요. 그래서 녹음을 이제 하고 집에 와가지고 엄마 나 이번 주부터 교회 가, 갈 거야. 그랬더니 엄마가 그래 그래 너무 잘 됐다. 그래서 이제 엄마가 사실 아빠랑 교회 가는 걸 좀 싫어한 게 아빠를 너무 쳐다보니까 엄마는 연예인이 아닌데 엄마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근데 저는 뭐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아빠가 그럼 너 나랑 같이 가자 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셋이 가서 엄마는 저기 멀리 앉고 아빠랑 저랑 앉아서 그때부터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 꿀보다 달았어요. 정말 제가 와, 내가 뭐 하고 있었지 그동안? 진짜 너무 그 시간을 돌리고 싶긴 했지만 이미 지난 시간이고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그 안 친한 분을 통해서 나한테 너 뭐해? 이렇게 얘기하셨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그게 벌써 결혼 전이니까요. 십 한 오 년 됐나 봐요. 근데 그러면서 그 원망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할 수 없구나. 시간이 지나면 다 내가 그러지 않았다는 거, 오해였다는 거 다 알게 될 거고, 근데 내가 혼자 발악을 했구나. 뭐 억울해서. 근데 그거는 내가 그렇게 발악하면 할수록 약간 진흙벌에 빠지는 느낌이었는데, 그러면서 그냥 그때부터 정말 뭔가 뜨거워졌어요. 뜨겁고 말씀이 너무 귀하고, 아, 내가 이런 귀한 말씀을 그냥 듣고 있구나. 뭔가 어떻게 보답하지? 약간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때부터 이제 좀 믿음이 뭔가 제대로 믿었다. 아직도 너무 부족하지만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주일날 일을 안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막 바쁠 때는 주일에 일도 많이 들어와요. 광고일 같은 경우는. 근데 또 사실 광고가 성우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에서 <laughs> 좀 파이가 크다 그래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예배를 빠지는 건 아니니까 좀 예배 드리고 잠깐 갔다 오면 돼. 막 이런 생각도 사실 있기도 했었고, 근데 이제 찜찜한 거예요. 제가 계속 찜찜하고 가면 어떻게 보면 지나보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힘든 일들, 조금 정신적으로 좀 힘든 분들을 만난다거나 이렇게 몇 초 몇 초 몇 초에서 되게 많을 줄 알고 갔는데 한, 아, 내가 이걸 하러 여기를 이 찜찜한 마음으로 왔구나 어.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광고 일이 좀 줄기도 하면서 그 타이밍에 이제 제가 아, 나 주일은 일을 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게 이제 딱 마음이 먹어지니까 아쉽거나 그런 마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내가 정말 꼭 해야 되는 일이면, 정말 박지윤이 필요한 일이면 다른 요일로 맞춰주시겠지 라는 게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요즘은 주일이 제일 바쁘지 않나? <laughs> 제가 좀 연차도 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꼭 해야 될 일들만 연락을 주셔요. 그러다 보니까 어, 주일이 정말 아침부터 교회에서 아침부터 솔라리라는 중창단도 하다 보니 연습이 있는 날이고 이러면 정말 끝나면 정말 제가 가자 막 이렇게 될 정도로 주일이 제일 정신없이 바쁘지 않나. 근데 너무 좋아요. 좋고, 제가 사실은 주일학교 선생님을 하면서 몇 년 안 됐지만 아이들을 맡는 게 좀 겁이 나더라고요. 내가 내 애들도 잘 못 키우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반 아이들, 내 반 아이들을 맡는다는 게 자신이 없다 보니까 사실 앞에 몇 년은 그래서 이제 애들 생일 뭐 준비해주고 뭐 시상 준비해주고 이렇게 그냥 보조교사처럼 그렇게 해서 같이 예배 드리긴 하지만 그렇게 지냈어요. 그러다가 이제 목사님이 한번 그래도 한두 두 명, 세 명이라도 맡아봐라 하셔가지고 맡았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 꿈이 초등학교 내내 선생님이었거든요. 공부가 이제 그 정도가 안 돼가지고 제가 <laughs> 꿈을 접었는데 그 못했던 것, 내가 선생님이 정말 되고 싶었던 그 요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아이들한테 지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또 그게 어, 내 아이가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아, 내 아이가 가지지 못한 걸 갖고 있는 아이도 있고 내 아이가 가진 걸 못 가진 친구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서로 이렇게 저도 엄마로서 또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 아이를 키움에 있어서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래요. 아빠가 저 어릴 때는 너무너무 바쁘셨고, 왜냐면 전두환 그 사건이 있으셨을 때는 제가 너무 이제 어렸고, 그게 이제 풀려서 뭔가 아빠가 더 이슈가 되고 그러시면서 너무 바빠지셨기 때문에 저는 그때 그렇게 힘들었다는 거 사실 몰랐고, 우리를 막 이렇게 힘들게 키우시진 않으셨으니까 아빠가 본인은 되게 검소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결혼을 하고 또 이런 쪽에 같이 있고 그러면서 아빠를 보면서 아, 우리 아빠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나이가 점점 먹으면서 아, 우리 아빠 진짜 성실하고 검소하고, 어릴 때 봤을 때는 아빠는 뭐 이랬지만 아빠가 이렇게 묵묵히 좀 신앙생활도 묵묵히 이렇게 뭔가 보이기 위해서 하시진 않았거든요.
어,
그래서 몰랐는데 이제 아빠 갑자기 그렇게 되시고 이제 친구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신우회 같이 하는, 아빠 또 사업도 하셨으니까 이제 경영인 신우회 뭐 그런 거에 오시는 분들이 와서도 계속 말씀하시면서 아, 아빠가 내가 몰랐지만 이렇게 새벽부터 나가서 예배도 드리고 같이 이런 뭔가를 또 계속 하셨구나.
맞아요. 비즈니스 하셨죠.
그래서 아빠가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 끈 놓지 않고 사셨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 좋고 그리워요. 되게 그립고. 제가 이제 고명딸이라고 오빠 있고 남동생이 있어요. 그래서 딸은 하나인데 아빠가 워낙에 보수적이고 좀 그러시다 보니까, 그리고 어릴 때는 옛날 아버지들이 좀 이렇게 막 다정하진 않으셨잖아요, 겉으로는. 그리고 저는 오빠가 아빠를 너무 무서워하는 거를 보고 자라서 아빠한테 어릴 때 못, 못 까불고 애교도 못 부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대학생이 되면서 좀 아빠가 편해졌고, 이제 성격은 워낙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밝았는데도 아빠한테 그거를 이제 티를 못 내다가 아빠가 야, 남의 집 딸들은 애교도 많고 그렇다는데 너는 왜, 왜 그렇게 못하니? 항상 이러셨는데 이제 그런 저의 이런 모습들이 이제 대학교 지나면서 계속 나온 거죠. 아빠가 이제 방송에 있거나 이러면은 저를 항상 데리고 나가셨던 것 같아요. 도전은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싱어게인 후로 이제 작던 크던 이렇게 노래를 할 곳에서 문의도 많이 주시고 또 무대에 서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게 신기하기도 하고 어, 처음에 제가 무대를 너무 가끔 서다 보니까 방송에서 노래하는 거는 그 전에는 잘 안 떨렸는데 이제 무대에서 노래하는 건 제가 좀 떨렸거든요. 근데 이런 게 조금씩 좀 이게 힘이 붙더라고요. 그런 경험들을 좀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재밌게 정말 가끔 들어 문의도 오고 하긴 하지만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막 더빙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십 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나중에 좀 이렇게 만나면서 관객들도 만나면서 앞에 이렇게 하고 뭐 그게 어떤 노래든 간에 그런 뭐 씨씨엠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노래를 좀 하면서 지내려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한 하루하루 또 바쁘게 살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또 이렇게 됐고 이러다 또 여름이 오겠어요. 그래서 <laughs> 시간이 정말 빠르구나 느끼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사실 목사님 제가 어, 내 주제에 무슨 간증이야 라는 게 있으니까 그게 어렵더라고요. 간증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런 건 너무 편해요. 한 분을 놓고 제가 막 제 얘기를 솔직하게 하는 건 너무 편한데 막 그 앞에 서가지고 하는 거는 살짝 겁이 나더라고요.
토크 콘서트를 하셔야 되나?
아, 그런가. 그러네요. 자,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네. 얼마 전에까지 되게 좀 날카롭게 살았, 힘들었나 봐요. 제가 일도 하면서 아이들을 둘을 키우고 이제 남편도 저도 같은 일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안정된 직업이 아니잖아요. 둘 다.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되게 애였구나를 느꼈다고 했던 게 그 포인트인데 그거를 남편이 편하니까 그걸 남편한테 계속 풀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걸 푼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나 너무 힘들어. 왜 나만 힘들어? 근데 남편도 힘들었을 거고 분명히 그랬을 텐데 왜 나만 힘들어였어요. 저의 마음은 나만 힘들어. 오빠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지. 나만 힘들잖아. <laughs> 너무 창피하게 그거를 근데 얼마 전에 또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약간 저희 남편이 농담처럼 어, 박지윤 에이아이설이 돈다.
어.
너무 하루아침에 사람이 달라졌다. 그래서 오빠 나 이러다 하루아침에 달라지면 사람 <laughs> 어떻게 된다는데 나 괜찮아? 정말 이렇게 할 정도로 또 한 번 그때 왜 한 번 제가 믿음에 대해서 머리를 빵 맞고 했던 것처럼의 충격이 있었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누가 그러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어, 너무 감사하다. 엄마가 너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애 낳고 키우면서 너무 힘들었는지 애가 좀 달라졌어. 제가 이제 집에서 지희라고 하는데 지희야 너가 너무 달라져서 엄마가 너무 속상했고 엄마가 얘기를 하면 네가 엄마 나처럼 살지 않아서 내 맘 몰라. 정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었으니까 엄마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셨는데 너무 좋다고 막 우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 각 썼어 각 써 막 이러면서 엄마가 그랬는데 엄마 옛날에 기억나?
어,
내가 그때 한창 힘들 때 엄마 나 이번 주부터 정말 예배 안 빠지고 나갈 거야 라고 했을 그만큼의 충격이야. 내가 그 후로 예배 빠지는 거 봤어? 그만큼 충격이 엄마 나 정말 깨달았다 많이 깨달았다 해가지고 이제 좀 다른 삶을 살고 있는데 이게 좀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래도 너무나 부족하지만 남편이 사실 믿음이 없다가 이제 저를 만나서 교회를 나오고 그랬던 사람인데, 제가 그동안 아, 이 사람이 나를 보면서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별로라고 생각했을까라는 생각이 요즘에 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왜 박지윤 에이아이야? 막 이러, 이럴 정도로 하면서 남편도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문제였구나. 나만 힘들어가 아니라 내가 잘못이었는데 그거를 계속 어떻게 백 대 빵일 수 있어요. 저는 백 대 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목사님. 너무 교만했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더 이상은 볼 수 없다라고 생각하셔서 그런 말을 듣게 하고 나한테 들리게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정 가족들이나 시댁 식구분들이나 좀 더 이제 엄마는 너무 믿음 좋으시지만 오빠나 동생 가족들 위해서 또 계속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빠가 갑자기 또 그렇게 선교 영화 찍다 가셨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상처들도 아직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좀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인터뷰 너무
네, <laughs> 감사합니다.